예.
네, 오랜만이시네요.
아, 내가 그쪽?
국민의힘 대선후보 윤석열 후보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인사드리면 되겠습니까? 컴퓨터 보고.
자, 다음으로 서울시당 위원장을 맡고 계시죠.
아, 저게 나오는구나.
박성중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다음 강남을 국회의원이시죠. 박진 의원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도 일어나서 인사를 드렸어요.
<laughs> 예, 아닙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후보는 괜찮아.
예, 용산 국회의원이시죠. 예, 권영세 의원 참석하셨습니다.
그, 저, 제가 이제 앉아서 해야 되는데.
예.
아니, 아니,
<laughs> 예, 편하실 대로 하시죠.
글쎄.
예, 좋습니다.
저는 용산도 또
자, 다음에 예, 나경원 전 원내대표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우리 노원을의 이동섭 위원장님.
여기, 여기, 여기 계시네.
예.
네.
네, 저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국기원
안녕하세요.
국, 국기원, 국기원
다음 주고 왔습니다.
네.
늦게, 늦게 들어갔어요.
<laughs> 네.
예.
졸리는 얼굴.
이번에 플로리다 갔다.
시차, 시차가 안 맞는.
문태성이.
그리고 은평을의 문태성 위원장님.
예, 졸리네.
네, 반갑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에, 서대문갑의 우리 이성헌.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성헌입니다.
네. 네. 마포갑의 강승규
제가 저 여기 와 있어요.
강성현 여기 여기 여기.
아, 거기, 거기 계시네.
<laughs>
그리고 마포을의 김성동 위원장님.
네, 후보님 수고 많으십니다. 김성덕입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윤석열입니다. 오세훈 시장님과 우리 박성중 당 위원장님을, 시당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오늘 참석하신 서울 지역의 국회의원, 당협위원장, 당직자, 우리 서울 지역 지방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가격 폭등 등 문재인 정부의 실정으로 고생하고 계신 국민의 삶을 생각하면 더욱 마음이 무겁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외교안보 모든 측면에서 이 정부의 실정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 커다란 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서울시 또한 그 그림자 안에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시종 권력의 교체 이후 서울시에서 드러나고 있는 이런 사실들을 보면 정말이지 입을 다물 수가 없습니다. 박원순 시장 시절 서울시는 친여 시민단체들의 금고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서울시 사업 상당수를 그들에게 몰아줬고 또 시민 혈세로 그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그 대가로 전 시장은 그 정치적인 지지를 얻어냈습니다. 마을 공동체 사업, 태양광 사업 등 모든 시, 모든 서울시 사업에서 이런 문제점들이 발견됐습니다. 서울시를 오팔육 운동권 세력, 또 그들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시민단체들이 완전히 장악해서 자기들끼리 이권을 나눠 가졌습니다. 이 복마전이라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 정권을 그 이권 카르텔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서울시만이 아니라 사실은 문재인 정부의 축소판입니다. 대장동 게이트, 또 재난지원금 논란에서 보듯이 저들은 국민의 재산과 혈세를 마치 자기 계좌에서 현금 인출하듯이 쌈짓돈처럼 써왔습니다. 다행히도 서울시는 지난 사월 오세훈 시장의 당선으로 시정 권력을 교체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정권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새 정부가 출범한 직후 또 실시되는 전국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서울시도 오세훈 시장의 시정을 탄탄히 뒷받침할 수 있도록 시의회도 되찾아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자리는 무엇보다 정권 교체와 지방선거 승리를 위한 다짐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정권 교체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laughs> 마이크 안 꺼져서 안 들립니다.
<laughs> 서울은 누가 뭐래도 이 나라의 수도고 또 모든 핵심 역량이 집결된 대한민국의 중추입니다.
마이크 다 했단다.
서울의 중요성은 아무리 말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또 서울은 명실상부한 한국 정치의 중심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우리 당은 어제부터 본격적인 선대위 구성에 착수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합니다. 내년 대선에 우리가 승리하면 그것은 저희 집권이 아니라 우리 당의 집권이고 국민의 집권입니다. 때문에 저는 당을 중심으로 하면서도 정권 교체를 바라는 모든 국민과 함께하는 선거운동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구성원들에게 각자의 영역에 대한 명확한 권한을 드리고 책임은 확실히 하는 선대위를 운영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서울시당 핵심 당직자 여러분께서 내가 후보다라는 인식과 책임감을 가지고 서울시 곳곳에서 발로 열심히 뛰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